어버이날 주간 오기 전에 조금씩 준비했어요. 점점 꽃다발도 다양하게 만들어보는 중입니다. 자격 너무 예뻐요.
작약이랍니다. 너무 예쁘죠?
저는 보니까 약간 은은한 톤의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포장 스타일도 그렇고 파스텔 톤? 그런 꽃들을 좋아하더라고요. 근데 날이 더워지면 좀 쨍한? 어버이날 주간에는 진짜 용돈말이도 많이 해요. 우리 엄마도
용돈말이를 마저 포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프리지아는 진짜
프리지아만 지금 세 개째입니다. 만들면 바로 나가서 계속 만들고 있어요.
요즘은 타임랩스 켜놓고 일할 때도 많고, 근데 한 번씩 이렇게 확대가 돼요. 왜 확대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타임랩스 찍다 보면 확대돼서 저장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꽃다발입니다. 이거는 엠 사이즈예요.
벌써 일한 지 일월부터 했으니까 한 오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자격증만 따고 바로 시작해가지고 걱정했는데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늘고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포장은 속지는 좀 풍성하게 하고 겉지는 심플하게? 맞아요. 저는 파스텔 톤 좋아해요.
근데 보면서 보니까 제가 주황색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.
예약 꽃다발 만들고 있습니다. 예쁘죠? 블루 색감의 꽃도 들어갔으면 하신다 해서 델피늄이랑 블루 로즈 넣었어요.
블루 색감의 꽃다발. 리본은 좀 심플하게 했어요. 이날 화이트 부케 느낌으로 원하셔서 그린 소재를 좀 많이 섞어서 라인감을 줬습니다. 예쁘죠? 아직 spiral 잡는 영상은 못 찍겠더라고요. 사실 사월보다 오월달 찍은 영상 보시면 엄청나게 속지가 풍성해졌어요. 진한 주황색 톤으로 해달라고 하셔서 했습니다. 레드 장미는 한, 항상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많이 찾는 스타일인가 봐요. 저는 핑크색 포장보다 민트색, 약간 밝은 보라색 이런 색감의 포장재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꽃들이 좀 빨강, 핑크 이런 게 많으니까 포장지라도 그런 색감이 좀 많이 있어요. 장미향은 너무 좋죠. 꽃집이 생각보다 체력적으로 할 일이 너무 많아요. 예쁜 꽃다발을 만들기 위해서 꽃을 사와야 되고 컨디셔닝하고 화병도 계속 씻어줘야 되고 손질을 계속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이 생각보다 많답니다.
그래도 예쁜 꽃 보면서 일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힘들어도 꽃향기도 나고 꽃도 예쁘고. 저는 지금 즐기면서 일하는 중이랍니다. 나중에는 천천히 영상을 찍으면서 해보려고요. 맨날 타임랩스만 찍으니까. 그럼 이만 안녕!